요즘 리플 계속 밀리니까 답답하시죠? 에스이씨 승인 지연 소식 듣고 또 미뤄졌네 하셨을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폭발 전 마지막 기회 구간이라는 거 아십니까? 시월 승인은 에스이씨 셧다운으로 취소되었지만 시장은 이것을 재앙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저렴한 가격으로 마지막 축적 단계라는 신호이며 이런 징후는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어요. 문제는 승인 여부가 아닙니다. 언제 폭발할 것인가입니다. 이것은 취소가 아니라 일시적인 중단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기관들이 이미 이 지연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셧다운 기간 동안에도 리플 관련 상품으로 자금이 계속 유입되고 있어요. 지속적인 주간 순매수는 고래들의 자금 이미 포지션을 잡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들은 뉴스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불확실성이 여전히 가격을 억누르고 있을 때 매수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결정적인 신호가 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에스이씨 검토 기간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시점에 시스템 유지 보수를 예정했습니다. 우연일까요? 시장 분석가들은 이것을 이티에프 상장을 위한 인프라 준비로 해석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상적인 점검이 아니라 대규모 유동성 이벤트를 위한 조율입니다. on-chain 데이터도 폭발 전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엑스알피엘 덱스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고 중앙화 거래소 잔고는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공급 충격입니다. 이티에프를 통해 기관 자금이 유입되는데 시장에 팔 수 있는 공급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본적인 수요 공급 법칙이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최대 백억 달러가 리플로 유입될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닙니다. 리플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 세 번째 기관 자산으로 끌어올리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해야 할 전략은 무엇일까요? 이 지연을 좌절로 보지 마세요. 연장된 축적 단계로 활용하세요. 에스이씨가 십일월 말 검토를 재개할 때까지 리플은 기술적 기반을 다지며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승인 발표가 나올 때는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이미 전체 기관 수요를 반영하고 있을 것입니다. 역사가 보여주는 교훈은 매우 명확합니다. 가장 큰 이익은 확실성이 도래하기 전 불확실성 단계에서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에게 돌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 개인 투자자들이 여전히 망설이는 동안 스마트 머니는 조용히 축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 있을 건가요? 셧다운은 재앙이 아닙니다. 쓰나미가 오기 전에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의 선물입니다. 리플 요즘 조용하다고 방심하셨죠? 근데 그 조용함 뒤에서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요. 지금 움직이는 건 고래가 아니라 파생상품 시장이에요. 리플 파생상품 시장이요. 방금 현대 암호화폐 역사에서 가장 잔인한 붕괴를 봤어요. 일억 오천만 달러짜리 선물이 몇 시간 만에 증발했죠. 이건 예측이 아니에요. 이미 일어난 일이에요. 리플 가격은 하루 만에 사십이 퍼센트나 급락했어요. 거래량은 평균보다 백육십사 퍼센트나 급증했죠. 이게 바로 강제 청산의 증거예요. 근데요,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어요. 청산 heatmap을 보면 오천사백삼십팔 퍼센트의 불균형이 보여요. 롱 포지션 칠백오십만 달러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걸린 시간은 단 한 시간이었죠. 트레이더의 구십팔 퍼센트가 잘못된 편에 있었어요. 시장 방향이 바뀌자 무자비하게 청산당했죠. 심지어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데이비드 슈워츠조차 그 충격을 인정했어요. 이건 소매 레버리지를 없애기 위해 설계된 체계적인 학살이었어요. 그런데요, 이게 왜 더 위험하냐면요. 여러분이 암호화폐 급여 플랫폼이 최고 경영자라고 상상해보세요. 매일 사십 개국에서 일하는 원격 근무자들을 위해 오천 건의 리플 거래를 처리하고 있죠. 시스템은 빠른 속도와 저비용에 맞춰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파생상품 시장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잔인해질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건 공상과학 시나리오가 아니에요. 리플을 운영 backbone으로 쓰는 모든 핀테크 기업을 직접 위협하는 현실적인 위험이에요. 대부분의 창업자들은 아직도 편하게 자고 있죠. 근데 최신 데이터를 보면요, 이십사 시간 동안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십이억 천만 달러가 청산됐어요. 롱 포지션이 전체 청산 금액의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낙관적인 트레이더들이 스탑 로스 없이 과도한 레버리지 포지션에 갇힌 채 무자비하게 도살당한 거예요. 리플은 시가총액 대비 불균형하게 높은 청산 수치를 보였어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리플의 레버리지 집중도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훨씬 높다는 뜻이에요. 다음 촉발 어디서든 나올 수 있어요. 가장 무서운 건요, 이 대규모 청산이 끝난 뒤에도 리플 시장은 저점에서 백육십 퍼센트 반등했다는 거예요. 이 점 삼육 달러 수준으로 돌아왔죠. 이건 펀더멘털 수요와 투자자 기반이 아직도 강하다는 증거예요. 타이밍이 에스이씨의 리플 이티에프 검토 기간이랑 정확히 겹쳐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수학적으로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가격 변동만으로 계좌 전체가 청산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모두가 같은 레벨에 너무 많은 롱 포지션을 잡고 있어서 작은 촉발제 하나만 있어도 청산 cascade가 바로 시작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붕괴 전에 랠리가 올 거라는 FOMO 때문이에요. 지난 청산 구간 동안 롱 대 숏 비율은 십오 대 일이었어요. 리플 시장의 강세 편향이 이미 극단적이고 위험한 수준에 도달했죠. 조금만 조정이 와도 몇 분 만에 수억 달러가 증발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요, 잘 들어보세요. 이건 동시에 이번 십 년 동안 가장 큰 수익 기회이기도 해요. 혼돈 속에서 올바른 포지션을 잡을 줄 안다면 말이죠. 왜일까요? 리플의 펀더멘털은 변하지 않았거든요. 가격은 며칠 만에 백육십 퍼센트나 반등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패닉에 빠졌을 때 살 용기와 시스템을 가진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수익을 얻었죠. 스마트 머니는 이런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정상장보다 훨씬 낮은 valuation으로 시장에 들어올 기회로 본다니까요. 리플이 이 flag를 돌파하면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사이 더 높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저항 레벨은 이 점 삼삼 달러에 있어요. 리플이 이 장벽을 넘으면 삼 달러를 돌파하고 새로운 최고가를 향한 랠리가 시작될 거예요. 이건 현대 금융 전쟁에서 승자와 패자를 나누는 진실의 순간이에요. 여러분은 이 현실을 무시한 채 변동성이 쓰나미처럼 덮쳐올 때 시스템이 버틸 거라 믿으시겠어요? hedging 시스템도 유동성 버퍼도 위기 프로토콜도 없는 핀테크 스타트업은 다음 붕괴가 오면 몇 시간 안에 사라질 거예요. 고객들은 더 안정적인 인프라를 가진 경쟁사로 옮겨가겠죠. 레버리지는 십 배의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순식간에 계좌를 파괴할 수도 있는 양날의 검이에요. 스탑 로스를 쓰지 않고 포지션 크기를 관리하지 못한 사람들, FOMO나 패닉에 흔들린 사람들은 결국 기관들의 유동성이 돼버릴 거예요. 하지만 이 게임을 이해하는 사람, 위기 속에서도 리스크 관리가 철저한 사람, 남들이 공포에 빠질 때 사는 사람, 도취될 때 파는 사람에게는 이 혼돈이 평생 한번 올 기회가 될 거예요. 방금 일어난 일억 오천만 달러 청산 cascade, 그건 끝이 아니에요. 이티에프 승인과 기관 유입, 파생상품 거래량이 계속 늘면서 앞으로 몇 달 동안 리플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변동성의 시작이에요. 양방향으로 폭발적인 가격 움직임을 위한 완벽한 폭풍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질문은 단 하나예요. 여러분은 몇 시간 안에 청산당할 먹잇감이 될 건가요? 아니면 구십 퍼센트의 트레이더가 무너질 때 그 혼돈을 이용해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 포식자가 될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리플 상황 솔직히 무섭죠? 지갑 해킹 뉴스까지 터지니까 이젠 끝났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조용히 사들이는 자금이 있다는 건 아직 끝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지금 암호화폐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내 지갑이 정말 안전한 걸까? 특히 하드웨어 월렛을 쓰시는 분들은 설정이 복잡하다 보니 불안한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혹시 내가 잘못 설정한 건 아닐까? 이런 걱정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오십사 세의 은퇴자인 브랜든 라록이라는 사람이 백이십만 개의 리플을 잃었습니다. 엘리팔 지갑을 통해 약 삼백만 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을 잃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큰 돈이 아니라 그가 이천십칠 년부터 모아온 전 재산이었습니다. 잭엑스비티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해커는 브리저라는 플랫폼을 통해 백이십 건이 넘는 리플 to 트론 거래로 자금을 빼돌렸습니다. 그 당시 리플 차트를 보시면 대규모 코인 이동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일은 그 다음에 벌어졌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큰 금액을 잃게 되면 패닉 상태에 빠지고 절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든 돈을 되찾고 싶다는 마음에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기 쉽습니다. 바로 그때 자산 회수 서비스를 사칭하는 사기꾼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달콤한 말로 접근합니다. 백 퍼센트 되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만 믿으시고 계약금만 입금해주세요. 결국 피해자는 두 번 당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해커에게, 두 번째는 복구 서비스를 빙자한 사기꾼에게 당하는 겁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콜드 월렛과 hot wallet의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브랜든 본인도 엘리팔 하드웨어 기기와 앱을 구분하는데 혼란을 겪었고 바로 그 혼란이 보안 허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둘째, 명확한 규제가 없는 복구 산업이 절망에 빠진 피해자들을 노리는 사기꾼들의 온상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법적 절차와 수사는 느리게 진행되는 반면 사기꾼들은 그 공백을 빠르게 파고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같은 일을 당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잃고 나서야 보안을 신경 쓰지 말고 미리 예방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철저히 대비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업비트나 빗썸에서 차트를 볼 때마다 항상 기억하세요. 보안이 최우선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장기 보관용 지갑과 일상 거래용 지갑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오래 보관할 코인은 콜드 스토리지에 두고 활발하게 거래할 코인은 hot wallet에 보관하세요. 절대 두 가지를 섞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다중 서명 지갑을 사용하고 whitelist 주소를 설정하며 일 일 거래 한도를 정하는 등 다층 보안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처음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제대로 설정해두면 훨씬 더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보안 점검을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최신 해킹 기법에 대한 뉴스를 챙겨보고 지갑 펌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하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복구 문구를 절대 디지털 형태로 저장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종이에 직접 적어서 정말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항상 명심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자금을 잃어버린 뒤에 복구 서비스를 찾는다면 그건 이미 늦은 겁니다. 백 퍼센트 돌려드립니다 라는 말은 절대 믿지 마세요. 블록체인 시스템에서 한번 빠져나간 돈은 되돌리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암호화폐를 스스로 관리한다는 건 큰 자유를 의미하지만 동시에 큰 책임도 따릅니다. 은행이나 금융기관이 여러분의 자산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오직 본인만이 자신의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지갑 보안을 다시 점검하세요. 너무 늦기 전에 말입니다. 작은 보안 허점 하나 때문에 삼백만 달러를 잃은 브랜든처럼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의 소중한 암호화폐 자산을 지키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 년에 한 번 오는 기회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리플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리플이 삼십삼 원일 때와 똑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때 백만 원만 투자했어도 지금은 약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자산이 되어 있었죠. 무려 백이십 배 차이입니다. 그만큼 리플은 단 한 번의 흐름으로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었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때와 똑같은 수준의 기회가 다시 돌아왔어요. 왜냐하면 리플 레저에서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뒤집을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보안 전문기업 이뮤니파이와 손잡고 약 이억 원 규모의 보안 테스트 자금을 투입하며 사상 최초의 lending 프로토콜을 준비 중입니다. 정식 가동은 이천이십육 년 초, 지금이 바로 시장의 문이 열려있는 마지막 순간이에요. 에이브나 컴파운드 초기에 놓쳤던 그 후회 이번엔 리플에서 되갚을 수도 있습니다. 리플 레저는 십 년 동안 검증된 블록체인이지만 놀랍게도 DeFi 생태계는 아직 비어 있습니다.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는 이미 수십억 달러의 예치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리플은 아직 미개척지예요. 지금이 바로 first mover, 즉 시장 영 단계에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이죠. 에이브가 폴리곤에서 출시됐을 때 단 육 개월 만에 예치 자산이 영에서 삼십억 달러로 폭발했습니다. 컴파운드는 새 체인 진입 후 분기마다 십 배씩 성장했죠. 이제 그 다음 주자는 리플 레저입니다. 리플의 기관급 지원, 글로벌 유저 기반, DeFi에 목마른 생태계, 모든 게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리플 보유자의 단 오 퍼센트만 참여해도 수십억 달러의 유입이 가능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점이 가장 현명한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미래의 큰 수익을 잡을 수 있는 초입 구간이라는 거예요. 제가 입수한 내부 자료에 따르면 리플 lending 프로토콜과 관련된 초기 투자 라운드가 이미 조용히 시작됐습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 개인 투자자에게 열려있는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죠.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한 초기 진입 전략, 목표가 그리고 기관 매집 시점 데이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기관이랑 고래 자금 들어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입니다. 리플 홀더분들이나 리플 매수 생각 있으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예요. 제가 다 안타까워서 그래요. 리플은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서둘러 런칭했다가 해킹당하지만 리플은 정식 출시 전부터 이십만 달러를 들여 보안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출시는 이천이십육 년 초, 지금은 대중이 들어오기 전 마지막 기회예요. 그래서 코인 좀 안다는 사람들은 지금이 alt 불장 초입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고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리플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리플에 대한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백 분께만 제가 직접 정리한 기관 매집 루트와 리플 생태계 내부 보고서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